둘, 셋, 방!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여 전 세계 아미 여러분께 새 선물이 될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네, 지난 시월 부산을 아주 뜨겁게 달궜던 BTS Yet To Come in 부산 공연이 실황 영화로 전 세계 극장에서 개봉하게 됐네요.
오.
실화냐?
네, 이번 영화를 놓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요, 바로 시네마 전용 카메라를 통해 공연 현장을 고화질로 보다 다채롭게 담았다고 하는데요.
네, 그뿐만이 아닙니다. 공연의 현장감을 더욱더 느낄 수 있는 스크린X와 포디엑스 포맷으로도 영화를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지난 부산 공연의 감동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태형 씨?
예매 정보를 포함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큰 스크린과 풍부한 사운드로 만날 수 있는 이번 영화 BTS Yet To Come in Cinemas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극장에서
만나요!